바라보겠습니다. 백삼 페이지. 먼저 팔 번서부터 봅니다. 팔 번. A가, A가 일에서부터 삼 사이야. 근데 루트 X가 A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서 루트에 여기 X가 보이지 않습니까? X? X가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얘를 바라보는 거야. 다시 자, 루트 X가 뭐냐면 A 마이너스 일이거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X잖아. 그러니까 양변을 갖다가 제곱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뭔 말이야? X가 뭐가 돼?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이죠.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가는 것입니다. 다시 주어진 우리의 식은, 주어진 우리의 이 식은 뭐냐? 루트 쭉 씁니다. X 대신에 뭘 쓴다? 얘를 쓰는 거야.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그리고 남아있는 거 육 에이 플러스 삼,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다시 X 보이죠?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 정돈을 시작하겠습니다. 루트 정돈을 시작합니다. A제곱 그 다음에 짠짠 플러스 얼마? 사 에이 플러스 사. 어, 어디서 많이 보던 애죠? 루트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얼마? 육 에이 그리고 플러스 구. 음, 이거는 다시 루트 뭐라고? A 플러스 이 전체 제곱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삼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절대값 A 플러스 이 플러스 절대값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얘를 쳐다봅니다. A가 일에서부터 삼 사이야. 일에서부터 삼 사이라면은 이 안의 값은 항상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냥 A 플러스 이로 나오죠. 그런데 여기가 제일 커도 삼보단 작잖아. 근데 삼을 빼니까 얘는 마이너스 값이죠. 그래서 A 마이너스 삼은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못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합니다. 이거 이거 없어지고 정답은 오. 이렇게 써주면 아주 편하게 움직일 수 있다. 해볼만 하죠? 네, 이것이 첫 번째 문제. 팔 번. <clears throat> 다음에 구 번 바라보겠습니다. 구 번, 아, 구 번에 일 번. 이 차식이 있는데 이거의 계수가 일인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정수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 그러면 얘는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봐. 여기는 일 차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조금 반듯하게 놓고 갑시다. 여기가 육이야. 육이면 우리는 뭘 쓸 수 있냐면 일하고 육을 쓸 수 있어. 또는 육하고 일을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일하고 육을 쓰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어. 이거 두 개 곱하면 육이고 이것도 두 개 곱하면 육이지. 또 이하고 삼을 쓸 수도 있어. 이하고 삼으로 뽀개질 수도 있고 이, 삼에 마이너스가 붙은 값으로도 분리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때 이 K값은 얼마가 나와? 이렇게 쪼, 이렇게 쪼개졌을 때 이때 K값은 얼마가 나와? 이때 칠이 나오잖아. 또 이때 K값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칠. 이때 K값은 얼마가 나와? 오. 이때 K값은 얼마가 나와? 이때는 마이너스 오. 그런데 문제는 뭐야? 문제는 인수분해 될 때 정수 K 값에 뭐래? K 값의 최대값, 최대값과 최소값 각각 구하여라. 칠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수이니까 이렇게 쪼개진다. 다음 이 번 봅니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오가 이거일 때 상수 K의 값의 K 값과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세요. 그러면 먼저 얘를 갖다가 정돈을 해봤을 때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이냐라고 했을 때 잘 봐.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사가 있으니까 두 개를 곱하면 사 엑스의 제곱. 여기까지 좋았어. 그러면 여기가 A랑 B가 있으면 얘는 뭐로 쪼개지면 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얘는 일하고 오로 쪼개질 수가 있어. 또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오로 쪼개질 수가 있어. 여기까지 될까? 또 다른 값이 있을까? 정수로 움직이는데 에이비가 정수라잖아. 에이비가 정수. 다른 뭐가 있을까? 이하고 삼? 아니지 그거는. 그러니까 이게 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쪼갤 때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자, 먼저 요런 형태로 움직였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얘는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여기는 잠깐만, 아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그거 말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라고 그 다음에 이라고 뭐가 있냐면 사가 있어. 이하고 사. 그럼 여기는 오하고 일이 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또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 이런 이런 케이스. 두 번째 일하고 사가 있으면 오가 만들어질 때 일하고 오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 이러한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 다시 일하고 사가 있을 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이 있을 수가 있고 이렇게 또 일하고 사가 있을 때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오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얘를 쓸, 얘를 썼을 때 상수 K 값은 어떻게 나오냐면 얘랑 얘를 곱해봐. 얼마야 이거는? 이거는 사, 오, 이십, 일 합치니까 K 값은 얼마가 돼? 이십일이라는 K 값을 만들 수 있지. 그 다음에 얘는 사 이렇게 해서 사, 이렇게 해서 오. 그래서 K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구가 나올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에다가 플러스 일이니까 K 값은 마이너스 십구가 될 수 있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이때 K 값은 마이너스 구가 될 수 있어. 그러면 문제가 뭐야? 상수 K의 최대값은 이십일. 이거는 최대값이 되는 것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구가 되겠네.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십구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아니죠? 맞나요? 아, 이거 마이너스 십구가 아니라 이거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합치니까 이건 마이너스 이십일이네. 미안해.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십일입니다. 네. 요게 왜 갑자기 느닷없이 여기 곱하면서 부호를 바꾸면 안 되지? 이거 두 개 합쳐버리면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나오네요. 밖에 개가 짖고 있습니다. 자기도 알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지나가는 개들도 푸는 문제가 되겠네요. 다음에 안 들리나? <laughs> 다음에 삼 번 봅니다. 삼 번. 맞나? 음, 자, 삼 번. 역시 똑같은 문제야. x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k가 x 플러스 a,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될 때 상수 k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 상수 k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이런 형태가 되겠지. 이거, 이거, 이거 잘 봐봐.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x제곱, 그 다음에 어, 아, 이거를 이렇게, 이걸 다시 써볼게. 이걸 다시 써보면은 이건 어떻게 되냐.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b 전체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ab 이렇게 써진 거 아니야. 근데 a 플러스 b, a 플러스 b가 얼마가 되냐면 이십사가 된대. 이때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써 있는 거야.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이 문제는요, 이걸 구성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두 개를 더했는데 이십사가 됐는데 곱했을 때 얘가 된다? 어, 잠깐만. 근데 에이비는 자연수라고 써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요걸 가지고 여기 조금 설명이 좀 길어. 사실은 그냥 한 방에 보일 수 있는 건데 그냥 설명 조금만 길게 하면 a 플러스 b가 이십사면은 a가 얼마냐면은 일일 때 b가 얼마가 돼야 돼? 이십삼이 되면 되지. 됐어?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야? 이십삼이 되는 거지. 그럼 a가 이면 얘는 얼마야? 이십이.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야? 얼마? 사십사? a가 삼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이거는? 얼마? 삼이면은 이십일 아니야? 이거 곱해봐. 얼마야? 육십? 육십삼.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 그럼 a가 사, 오 이렇게 쭉 가는 거야. 그럼 점점 점점 이게 어떻게 돼? 자꾸 자꾸 커지죠? 커지는데 이게 이십사면 이걸 반반 쪼개봐. 반반. 반반 쪼개면 어떻게 됩니까? 반반 쪼개면 십이 곱하기 십이가 되는 거죠. 그럼 십이랑 십이 더하면 이십사가 됐어. 그럼 십이, 십이 곱하면 얼마죠? 백사십사. 이게 제일 커요. 거기서부터 좀 줄잖아? 그럼 예를 들면은 십삼 곱하기 십일이다. 그럼 얘는 얼마야? 십삼 곱하기 십일이면 계산하면 얼마야? 십삼, 십삼이니까 백사십삼이죠. 백사십삼. 이게 좀 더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가장 클 때가 얼마냐면은 반 반으로 나눠져 있을 때 가장 커요. 이거는 어, 고등학교 가면요, 그냥 아예 이걸 배워. 그래서 K 값은 얼마가 되냐면은 백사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요. 다음 십 번 볼게요. 십 번. 십 번. 아까 오토바이 타고 휘잉 가는 거 보였어요? 오토바이 타고? 네. 여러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네. 무섭습니다. 그럼 오래 살려면 저러면 안 되는데. 일단 볼게요. 일단 자, 얘를, 얘를 쳐다봤어. 그러면은 이때 이거를 갖다가 어? 얘는 이공일사 마이너스 일. 요거, 요거 잘 봐라. 요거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주면 어떨까 싶어. 분모를 먼저 씁니다. 분모, 분모. 이공일사 빼기 일. 이공일사 더하기 일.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분자. 분자는 이공일삼에다가 뭘 하나요? 여기 이공일사 남죠? 여기는 더하기 일이 남죠? 어? 얘랑 얘랑 같네? 어? 근데 분모도 어때? 같네? 이거 신박하군요. 정답 일이 되겠습니다. 됐죠? 인수분해하면은 이렇게 복잡한 게 어때요? 갑자기 쉽게 보이죠? 선생님, 저는 이공일사를 제곱하고 싶어요. 네. 힘들어요. 인생이 힘듭니다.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를 바라보세요. 두 번째는 얘는 어떻게 쓰면 될까? 구십구, 구십구 보여요? 그 다음에 여기 백일, 백일이 보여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구십구의 제곱 아닙니까? 얘는 뭐냐면 빼기 백일의 제곱 아닙니까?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백이, 백이 보이세요? 백이, 백이 보여요? 백이로 묶었어요. 그럼 얼마야? 백삼 남죠? 빼기, 그 다음에 얼마야? 구십팔. 이렇게 두 개가 공존하는 것입니다. 다시 보세요. 구십구 빼기 백일 곱하기 구십구 더하기 백일. 여기까지 돼? 플러스, 그 다음에 백, 백이에다가 여기서 여기 빼버리면 얼마죠? 팔이니까 오가 되나요? 오. 네. 계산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해 버리면요, 정답은 얼마가 되냐면 어, 이거는 그냥 따로 할 거 없어. 이거는 그냥 백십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요. 다음에 어, 요거는 또 우리가 많이 했던 거네요. 삼 번. 되게 많이 했던 건데 그냥 보겠습니다. 요 앞에 거 보이세요? 일 빼기 삼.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더하기 삼 플러스 오 빼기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칠. 그 다음에 플러스 구 빼기 <clears throat> 십일 구 더하기 십일 플러스 십삼 더하기 빼기 십오 십삼 더하기 십오. 조금만 더.
그 다음에 더하기 십칠, 십칠 빼기 십구, 십칠 더하기 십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죠? 마이너스 이. 얘는 얼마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리면요. 얘는 얼마죠? 사 플러스 십이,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야 이거는? 이십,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플러스 이십팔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떨어지나요? 됐어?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하면 그 결과가 마이너스 이백이 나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해보세요. 다음 문제 사 번 바라보겠습니다. 사 번. 사 번을 보면은 어, 요거도 있고 또 요거도 있고 또 요거도 있어. 그럼 얘가 과연 뭘까? 자, 우리가 요런 거, 자, 계산을, 계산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백삼이 있어요. 백삼. 백삼의 제곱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에, 여기 보이세요? 백삼 보이세요? 곱하기 백삼 곱하기 구십칠이 있어요. 근데 어? 어라? 구십칠의 제곱이 또 있어요. 구십칠의 제곱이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나요? 자, 잠깐만. 얘, 얘 썼어. 그 다음에 얘 썼고, 그 다음에 얘 썼고, 그리고 얘 썼어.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백육 곱하기 구십사 이렇게 떨어지는 거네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먼저 얘를 갖다가 정돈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죠? 백삼 빼기 구십칠 전체 제곱이죠. 제곱 한 번 있고 제곱 한 번 있고 이 완전 제곱으로 묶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쓰냐면은 얘는 사실은 어떤 사실은 이거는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하고 싶다면 이렇게 쓰는 거야. 백 플러스 육, 그 다음에 백 마이너스 육 이렇게 써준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백의 제곱 마이너스 육십육에 삼십육이다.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그래서 얘를 결론을 내립니다. 요거랑 요거랑은 이건 얼마입니까? 육의 제곱이죠. 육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십육에 삼십육. 어, 이거 없어지네? 그러니까 정답은 뭐야? 이거 다 없어지고 전체의 정답은 요것만 남네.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둘, 셋, 넷. 네. 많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십 번까지 풀고요. 십일 번은 다음 테이프에서 돌아가겠습니다. 끝!